안녕하세요.
안녕!
아, 저기 가지고. 자, 오늘 어! 야, 뭐 하는 거야?
Oh my god. 자, 이번에는 액괴를 엄마 집에서 만들어 볼 겁니다. 야! 자, 제가 사온 거 말, 제가 사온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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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두 개에 천 원이더라고요. 자, 이거 사왔습니다. 다이소에 이렇게 파, 팔아요. 아, 저기 가지고. 아! 음, 지금 여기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들어드릴까요?
어, 진짜요?
네, 들어드릴게요.
네. 여기 위에서 이렇게 들어주세요. 아, 친동생.
아, 잠깐만요.
자, 시작하세요.
네, 시작했어요.
아, 그렇군요. 친동생이 고마울 때도 있다니. 아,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자매들? 자, 일단, 아우, my god. 어머. 일단 하나만 사용해볼게요.
저 주세요. 하나. 촬영, 아, 촬영비.
장난하는 거. 장난하는 거.
제가 아까 침대 꼴 좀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야! 침대 왜 찍어? <laughs> 아, 저기요. 카메라 감독. 이거 어떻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결국엔 지금 제가 지금 잠깐 하고 있어요. 오, 깠어.
어.
다시 카메라는 저에게 다시 돌아오고.
자, 이걸 그냥 여기 부어요?
아, 붙지 마시고 통.
아니면 리뉴 가져올래요. 아, 리뉴 말고.
아, 이거 뭡니까? 통도 제대로 안 치우고 진짜.
아니, 괜찮아. 아니, 아니, 내
그리고 여기 거대물풀 있거든요? 근데 이걸 또 다 사용 안 하고 이걸 또 사가지고 하고.
이거 한 통 사용할게요.
아, 이 진짜. 야!
어머, 얘 뭐 하는 거야?
아, 아래가 미끄럽네요.
엄마, 얘, 얘 왜 이래?
아래가 미끄럽네요.
엄마, 얘 왜 이러냐니까?
엄마야.
아니, 아, 진짜. 이거 변조 안 한 목소리로 나갈까?
아니. 아니야, 목소리로 해볼게.
그럼 저 얼굴만 말아주세요.
얼굴 안 했어요.
저 앉지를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안 주세요. 아, 여기 어차피 책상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점심에 뭐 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뭐 하셨어요?
저 떡볶이요.
아, 저희는 떡볶이 먹었는데. 저희 친동생이 지원이
저 한번 만져볼게요.
<laughs> 이성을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한번 물결 해볼게요.
이거 지금 십 분 되면, 자, 이제 리뉴를 퍼.
여기 제가 이제 이게 볼게. 이제 제가 그걸 넣을 겁니다. 이거.
야.
<laughs>
지금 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욕이 없습니다.
아, 그래도 안 돼요. 제가 자를 거예요.
자르세요. 할 테니까.
아니, 계속 그거 하면 안 돼요. 그냥 거의 다 잘라야 되는 거잖아.
계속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진짜 너 내 방이 불렸더니.
제 방은 어딘 거죠?
네 방이 저기 조금만 봐.
아니 저기 저기 보이시죠? 여기 저기가 내 방, 제 방입니다.
음.
여기 꼴 좀 보세요. 저 여기서 좀 뛰어넘으면서 여기서 아, 얼굴 될 뻔.
아, 야! 아, 내가 자를게, 내가.
오케이, 잘라 잘라.
아야, 내 얼굴 잘지 마.
<laughs> 얼굴 안에서 잡아.
내 얼굴 다 오면 머리 진짜.
제, 제 방을 공개하도록 할까요?
아, 저기요!
음, 제 방은 이것보다 훨 깨끗해요. 엄마야!
무슨 소리야, 너가 이렇게 어질러 놓고 가잖아!
아니, 남의 집은 괜찮죠. 저는 오늘 혼란을 끝났습니다.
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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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김치국, 김치국.
저는 이따가 해야 돼요.
잘 됐네요. 얼굴 할게요.
아, 안 돼요.
아, 잘라세, 잘라세.
아, 아니면 모자이크 처리.
모자이크 처리하든지.
음, 일단 액계 완성.
어, 내가 좋은 방법 생각났어.
저 일단 액, 아, 정지했어? 아, 정지해.
아니, 좀 잘했는데?
정지해! 아, 진짜 그냥 좀. 띵! 진짜 여기다 하면 돼. 잖아.
지금, 지금.
왜 남동생 얘기를 끊어?
야, 여기다 하면 되잖아.
아예, 아, 반대로 할 수가 없잖아.
아, 내가 그, 이렇게 가야 돼? 아마도? 기다려봐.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돼. 너무 좋네요. 아, 왜 그걸 안 가지고 왔냐고. 안 보여요, 지금.
아, 저기요!
아, 그냥, 그냥 줘봐.
정 세운 건데.
어떻게, 아, 아, 아니, 진짜, 왜 뭐가?
어, 네, 됐네요. 됐어요.
후.
아, 땀마. 커피 가지고 와. 아, 커피. 아, 아, 콜라 가지고 와.
아, 이 콜라 없어요. 야, 이놈의 짜샤. 아!
우와.
자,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아!
발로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녕!
발로 만지고요.